지금 차가 없잖아요.
네. <gasps> 와. 미쳤는데요, 진짜?
지금 예,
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어, 오늘 오너분께서 이제 차를 출고하신 지 얼마 안 되셨는데 바로 이렇게 신청을 해주셔서 정말 따끈따끈한 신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기소개 짧게 부탁드릴게요.
강남구에 살고 있는 그 사십 대 딸들 아빠고요. 구독자명은 저기 돈가스라고 합니다.
<laughs>
예, 제가 워낙 차도녀 티비를 즐겨보다 보니까 댓글도 자주 달고 그러는데요.
네.
유튜브 아이디를 열 살짜리 딸이랑 같이 쓰다 보니까
네. 네. 따님이 이렇게 또 아이디를 바꿔놓으셨다고.
아, 네, 차에 대해서 댓글을 달면 약간 초등학생이 쓴 줄 알고 댓글에 반박글이 엄청 많이 실려요.
네. <laughs>
그 닉네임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제가 차를 안 타보고 댓글을 다는 게 아니라 <laughs> 조금 그래도 차를 알아갖고 댓글을 다는 거니까 너무 공격하지 말아달라고.
네네네.
<laughs> 예.
<laughs> 아, 차를 진짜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또 경험해보신 차도 굉장히 많으신데, 근데 이 차 소개 한번 그러면은 부탁드릴게요.
네. 아, 이거 뭐 엠 쓰리는 워낙 사실은 차를 아는 사람한테는 너무 유명하고 차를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사실은 그냥 삼 시리즈잖아요.
네.
예.
<laughs>
<laughs> 그래서 엠 쓰리는 어떻게 보면은 약간 일상에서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어느 정도 스포츠카 기분을 낼 수 있는 차고요.
네. 음.
그러면서도 또 실용성이 있어가지고 세단으로도 아주 다양하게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전세대 에프 팔십 모델을 오 년 동안 탔었는데 데일리로 썼었으니까 너무 편하게 잘 썼었거든요.
네. 네.
이 차에 대한 평이 전문가들도 많이 갈려요.
음.
일상에서 쓰기에는 좀 너무 하다다, 힘들다.
음.
아, 근데 제가 오 년 동안 탔었잖아요.
네네.
데일리로 쓰기에는 뭐 전혀 문제는 없었고요.
음.
자동차 전용 도로나 아니면 고속도로에서는 아, 아, 좀 뚫렸어, 한번 쏴봐야지 할 때는 그냥 딱 버튼 누르고, 예.
네. 아, 또 이렇게 또 즐길 수 있는.
네. 지금 이천이십삼 년에 와서 차를 산다 그러면은 특히 우리나라 분들은 굉장히 얼리 어답터다 보니까 당연히 전기차를 사는 게 대세예요.
네. 아.
사실은 차도녀님도 아이오닉 식스 사셨잖아요.
네.
그게 당연히 맞죠. 예, powertrain 상 더 우수하니까 사실은.
음.
근데 이제 저의 그 입장에서는 특히 강남에서 일하다 보니까 강남에서 이제 자주식 주차장이라고 그러죠.
네. 네.
그런 주차장이 별로 없습니다. 대부분 다 기계식 주차장이거든요.
아. 네.
예, 그래서 기계식 주차장에 들어가려면, 어, 옛날 기계식 주차장은 일 점 팔 톤, 천팔백 킬로그램까지, 그 다음에 신형도 이천이백 킬로그램, 이 점 이 톤까지가 들어갈 수 있는 이제 최대 중량이거든요.
음. 네. 네. 음.
근데 전기차가 이 점 이 톤 이하가 거의 없습니다.
네. 조금, 맞아. 배터리 무게 때문에.
네, 그런 이제 전기차는 안 되는 상황이 됐고요.
네.
그래서 제가 원래는 처음에 희망했던 건 사실은 골프 지티아이였거든요.
아, 네.
그거는 사실 가격도 정말 싸고 사실은 되팔 때도 생각을 해야 되잖아.
것 같은데. 네.
중고차 resale 가격도 떨어질 것 같지 않고.
음. 네.
그래서 그거를 예약을 했는데 사실 물량이 너무 적게 풀렸습니다. 특히 저는 이제 레드를 희망했었는데, 아, 제가 이제 계약했던 그 딜러사에서는 이제 레드가 한 대밖에 배정이 안 돼가지고요.
아. 네.
어, 네.
아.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러면 일월부터 이제 기계주차장이 많은 회사들이랑 일을 많이 해야 되는데 당장 차량이 필요해서 내연기관의 마지막을 한번 달려보자.
네. 네. 음, 이걸로 해보자.
예, 비교했던 차도 있었는데 일단은 제가 그래도 m3 오 년간 타보니까 만족을 했었어 가지고, 네, 그래서 신형 엠쓰리를 계약하게 됐습니다.
네. 네. 아, 그러셨구나. 진짜 그 이전에 C클래스 오너로 나오셨던 분도 계시거든요.
네, 네,
그분도 이제 강남 쪽에서 사업을 하시다 보니까 기계식 주차장 때문에 C클래스를 네, 그렇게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게 한계가 걸린다. 네, 네,
그래서 확실히 이제 강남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그 주차장 무게도 고려해서 차를 고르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니까 좀 빨리 경량화가 됐으면 좋겠어요.
아, <laughs> 그러네요.
전기차의 가장 큰 문제. 네, 네.
와, 실내가 너무 예쁜데요? 이 컬러 직접 고르신 거잖아요.
아, 네.
이렇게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그때 고를 수 있는 조합이 하늘색 계열이랑 이 꼬냑 계열이 있는데, 비엠더블유 꼬냑이 처음에 나왔을 때 비엠더블유가 디자인에도 신경 많이 쓰는구나.
음. 네. 네. 음.
예전에 제가 탔던 지팔십은 블랙이었거든요.
네.
근데 이 색깔이 어떻게 보면 이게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에 쓰는 꼬냑보다 좀 밝은 톤이에요. 이게 약간 오렌지 톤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주황빛? 네네.
예, 이게 사실은 <laughs> 좋아하는 이제 에르메스 컬러 같은 약간 너무 예쁘잖아요, 사실은.
아.
그래서 무조건 실내 인테리어 컬러는 이걸로 해달라고 요청을 했었고요.
그러니까요. 음. 네.
실내랑은 다른 얘기지만 그 외장이 지금 실버톤 나는 그레이인데 그린 컬러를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음. 아, 외관을.
그린 컬러가 이제 시그니처 컬러잖아요.
네.
오 년만 젊었어도 <laughs> 그걸 하는데, 아, 이게 현실과 약간 타협을.
음. 네.
그레이 컬러도 상당히 좀 차분하면서도 좀 멋스러운잖아요.
어, 네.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더라고요.
예, 실제로 보면 이 컬러도 작년부터 이제 비엠더블유가 쓰고 있는 컬러인데, 아, 생각보다 실차로 봤을 때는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아, 그러니까요.
네.
저도 딱 보고 와, 너무 약간 포스도 있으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네.
실내도 주황빛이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실제로 이렇게 주황색 컬러 시트가 적용된 비엠더블유는 처음 보네요.
네.
보통 레드 컬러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자동차 이제 익스테리어 컬러에 대해 신경을 많이 썼다 그러면 요즘에는 진짜 실내가 다들 다양하게 예쁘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근데 이번에 이렇게 완전 바뀌었잖아요, 인포테인먼트가.
네, 네,
이 부분은 어떠세요? 또 이전에도 엠쓰리를 타보셨으니까 바뀐 거를 훨씬 더 체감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네. 아, 예전 인테리어는 정말로 좀 별로였죠.
<laughs> 그렇죠.
정말 그냥, 그냥 별로. 정말 아저씨 느낌 차는 차.
네, 항상 그 부분 때문에 벤츠보다 좀 별로다 이런 의견도 많았잖아요.
예. 네. 실내 약간 오렌지 컬러로 바꾸고 약간 디스플레이 커지면서 그래도 벤츠에 한 예전에 한 세 등급 차이였다면 이제 한 한 등급 차이 정도?
아, 아, 그러면 그렇게 벤츠 실내가 더 예쁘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비엠더블유 차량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벤츠가 앞서는 게 이제 실내 디자인이라든지 외관 디자인이라 그러면 비엠더블유는 확실히 기계적인 우수성은 있어요.
네.
특히 powertrain에 있어가지고 M 모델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이제 굉장히 신경 써서 만든 이런 류의 차를 벤츠에서 봤을 때는 사실은 제가 볼 때는 씨엘에스 오십삼 에이엠지나 아니면 이거보다는 좀 한 등급이지만 이 에이엠지 지티 사십삼이라든지 뭐 너무 디자인 예쁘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어떤 같은 씨씨에 낼 수 있는 출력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운동 성능은 사실은 비엠더블유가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역, 역으로 한 두세 단계 위에 있다.
음. 네. 네. 음. 음, 네네네. 네. 음, 네. 더 우위에 있다. 네.
특히 같은 가격대로 비교하면.
네. 디자인이랑 반대로.
예, 맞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장단점이 있고요.
네.
이걸 이제 자동차를 기계로 생각하면 약간 기계적인 재미에 있어서는 약간 비엠더블유가 더 낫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아. 그래서 진짜 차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확실히 벤츠보다는 비엠더블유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같은 가격에서의 성능은 어느 정도 비엠더블유가 좀 위에 있다라고 조금 판단이 돼요.
음. 음.
여러 가지를 고려했을 때.
네.
하지만 또 디자인은 또 벤츠가 예쁘기 때문에 이거는 개개인의 그 선택의 문제고요.
네.
당연히 여성분들도 예쁜 벤츠를 더 좋아하는 건 당연한 겁니다. 예.
맞아요. 어, 혹시 자녀분들이 이 차를 타보셨나요?
아, 아직 출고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요.
네.
어, 네. 앞자리에만 앉았었죠.
아, 그렇구나.
네, 같이. 네.
어, 저도 이 엠쓰리의 뒷좌석에는 처음 타보는 것 같아요. 근데 공간적으로 막 생각보다 엄청 좁다는 느낌은 안 드네요. 생각보다 공간적으로는 여유가 있는데 일단 썬루프가 없고, 그리고 여기에 공조는 있네요. 공조는 있는데 열선이나 통풍은 따로 없고, 엠쓰리를 이제 뒷좌석에 타는 용도로 타는 차는 아니다 보니까 편의시설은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음료 컵홀더는 엄청 크게 들어가 있네요.
음, 최소한의 그냥 기본적인 거, 그냥, 어, 어, 그냥 공조기랑 그 다음에 음료, 그 다음에 유에스비 포트 하나 정도?
음, 네. 컵홀더? 네.
예.
요거 한번 내려볼까요?
네.
아, 이거는 따로 가운데 컵홀더는 없고 그냥 스키 타시는 분들 위해서 이렇게 따로 또 폴딩을 할 수가 있네요.
이건 그냥 스, 맞아요. 네. 네.
골프장에 간다거나 했을 때는 골프백은 충분히 들어갈 것 같은데요.
네. 아, 그렇죠. 그냥 일반적인 삼 시리즈 세단이랑 비교하면 거의 뭐 공간이나 활용도는 똑같거든요.
네. 음, 그러게요.
네.
어차피 이걸 그런 용도로 타시는 분들은 없으니까.
네.
그러면 이제 이전에도 엠쓰리를 타셨잖아요.
네.
그리고 이번에 또 엠쓰리를 구입하신 이후에는 아무래도 주행에 대한 부분이 좀 클 것 같거든요.
아, 네, 맞습니다.
네, 어떠세요?
네.
어떤 부분 때문에 이렇게 또다시 엠쓰리를 구입하셨을까요?
모든 모드가 서스펜션부터 지금 컴포트 모드고요. 이럴 때는 사실은 그냥 당연히 일반 삼 시리즈보다는 좀 서스펜션이 단단하겠지만 예전에 그냥 어떤 독일차 감성의 그냥 쫀쫀한 서스펜션 감성이라서 저 예전부터 독일차를 탔었기 때문에 아주 익숙하고 편하네요, 사실은.
네.
그리고 생각보다 이렇게 단단하지 않아요.
네, 엠쓰리면
충분히 속도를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로 넘어가면 굉장히 부드럽게 넘어가고요. 특히 또 이게 지금 차가 없잖아요.
네. <gasps> 와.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세단에서 기대하기에는 조금 파워풀 하거든요.
네. 어, 지금 미쳤는데요, 진짜?
특히 지금 예, 약간 뭐, 어, 전기차에 비할 바는 못해요.
<laughs> 아니, 근데 느낌이 달라요.
예, 네, 네,
그 전기차에서는 이렇게 확 치고 나가는 느낌이 있어도 뭔가 이 막 부릉부릉하는 그 내연기관의 감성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런 느낌이 없거든요.
새벽에 고속도로 달릴 때 정말 즐겁게 운전할 수 있는 차거든요.
네.
사실 뭐 기름값은 좀 많이 들겠지만 아무래도 속도를 내게 되면, 특히 급가속을 하게 되면 연비는 떨어지는 건 당연한데 제 재미죠 뭐.
그쵸. 네.
<laughs>
그쵸. 연비는 어느 정도 나올까요?
제가 이 차는 사실 출고한 지 얼마 안 돼서, 예전에 에프 팔십 같은 경우에는 복합연비라고 그러죠.
음. 네.
시내랑 고속도로를 전반적으로 해서 한 만 킬로미터 달려보면 한 칠, 팔 킬로미터 정도 나왔었어요.
네. 음. 아, 어, 생각보다는 그렇게 나쁘진 않았네요.
아, 네. 그러니까요. 경제적이지는 못하죠. 특히 고급유를 넣다 보니까 어느 정도 십 퍼센트는 더 업은, 업은 해야 돼요.
뭐 급가속하고. 네.
예.
그쵸.
어느 정도 일을 열심히 하는 거에 대한 보상 차원에서 어느 정도는 좀 스트레스를 날릴 수 있는 용도에서 살 수 있는 그런 차라고 봐요.
보상. 아. 네.
경제적이진 않아요, 물론.
네. 그 여기 있는 이 버튼은 뭘까요?
엠 원, 엠 투를 자기가 서스펜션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스티어링 강도, 가변 배기라든지 이런 걸 조합을 해가지고 엠 원은 조금 이제 자세 제어 장치라고 그러죠.
음.
이에스 시리즈 안끈, 그리고 엠 투를 하게 되면 모든 걸 다 해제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로 이제 세팅을 했거든요.
음. 즐겨찾기처럼 내가 원하는 세팅을 넣어 놓을 수가 있는 기능이네요.
예, 두 가지로 세팅을 해놓을 수 있어요.
음. 물론 너무 만족하면서 타고 다니시지만 그래도 단점이 있을까요? 이 차를 이제 구입하시는데 좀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음, 단, 근데 모든 게 다 장점만 있을 수가 없어요.
음. 네.
제가 이제 비교했던 차랑 비교해보면 씨엘에스 오십삼 에이엠지 같은 경우는 이 핸들이 이게 잠자리 핸들이었거든요.
네. 네네.
이 그 신형 에이엠지 핸들이 정말 예뻐요.
음, 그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기능도 다양하고, 솔직히 핸-, 핸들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은 솔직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 부분 때문에 많이 끌려, 끌릴 정도로 그 씨엘에스가 예뻤고요.
음.
그 다음에 요즘 뭐 이 차만의 단점은 아니고 요즘 이제 고성능 독일 세단들의 문제가 뭐냐면, 아, 현대차도 마찬가지지만 휠 크기를 키우다 보니까 이게 겨울에 특히 윈터 타이어 같은 걸 사야 되는데 타이어 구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네. 음. 아, 그렇구나.
네. 그리고 또 단점이라고 하면, 제가 최근에 전기차를 좀 많이 타봤는데 사람이 이제 금방 익숙해지니까 전기차의 어떤 정숙함이라든지 아니면 예, 매끈한 느낌, 그 다음에 확실히 전기차 대비 토크가 나오는 속도는 늦어요.
음. 그, 그 쾌적한 느낌, 느낌.
어,
음. 그러면 이 엠 쓰리는 어떤 분들에게 추천하면 좋을까요?
여태까지 이제 인터뷰했던 내용의 종합판인데요.
네.
어, 이게 가성비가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젊은 층이 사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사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한 삼십 대 직급단 부장급 이상이고 어느 정도 연봉도 한 일억 이상 되고, 근데 이제 너무 현실에서는 챙겨야 될 게 너무 많아요.
네. 음. 와.
일들이 많잖아요. 직급이 올라갈수록 적어지지가 않잖아요.
네. 그쵸. 와, 이게 진짜 확 와닿는데요?
그럴, 네, 네. 그나마 그럴 때 출퇴근하면서 운전이라도, 아니면 마트 갈 때, 아니면 뭐 할 때, 그때만이라도 어느 정도 조금 만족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음, 네. 음. 하, 그러네요.
네.
너무 잘 추천을 해주신 것 같아요.
이거를 제 나이 또래는 공감하실 겁니다.
네. 오늘 이렇게 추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멋진 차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laughs> 네.
아, 저도 이렇게 출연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